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어하는 고양이 영어냥입니다. 냥냥. 오늘은 천일문 입문이에요. 오늘도 유닛 사십사, 사십사네요. 숫자는 별로 마음에 안 드네요. 자, 관계대명사 what을 할 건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거는 아마도 무엇으로 알고 있는 의문사하고 좀 헷갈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문법적으로는 음, 두 개가 이제 의문사 what이 있죠. 의문사 what. 얘는 이제 무엇으로 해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교재는 해석에 초점을 맞춘 교재이기 때문에 해석이 중요합니다. 해석이. 그리고 관계대명사 what은 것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음. 근데 두 개를 문법적으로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음, 무슨, 무슨 말이냐면 what은 뒤에가 불완전해요. 관계대명사 what은. 그리고 의문사 what도 뒤에가 불완전해요. 그러니까 what 뒤에가 불완전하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what do you want? 그러면 want의 목적어 없잖아요. 그죠? what 뒤에가 want의 목적 없으니까 그 what이 그 역할을 해준 거예요, 사실은. 자, 그래서 뒤에가 불완전하고 그 다음에 앞에 관계대명사면 원래 앞에 있는 명사를 이렇게 꾸며줘야 되잖아요. 그 선행사라고 그러죠. 어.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나오면 앞에 있는 명사를 이렇게 꾸며줘야 되는데 이 what은 또 꾸며줌을 받는 이 선행사, 앞에 있는 명사, 선행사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음, 물론 이제 의문사도 마찬가지죠. 어, 앞에 선행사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 두 개 보면 관계대명사 what이든 아니면 어, 의문사 what이든 앞쪽에 선행사가 없고 그 다음 뒤에가 불완전하고 어때요? 문법적 특징이 똑같죠? 그래서 구- 구별이 불가능합니다. 이거는 무조건 두 개를 구별하려면 어떻게 된다? 일단 어, 해석을 하셔야 된다. 음, 해석으로밖에 해결이 안 된다. 오케이? 음, 어떤 게 더 어떨 때는 또 와- 무엇으로 해석하면 좀 자연스러운 경우가 있고 어떨 때는 뭐 것으로 해석했을 때가 좀 자연스러울 때가 있어요. 음. 그것은 해석으로 해결해야 된다. 근데 고등학교 과정은 약간 이제 문어체, 이렇게 긴 내용을 막 설명하고 약간 추상적이고 어려운 내용을 설명할 때는 what이 보통 것으로 해석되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아요. 음. 그래서 고등학교 과정은 대부분 일단 것으로 해석해봤다가 무엇으로 해석을 하시는 게 어, 일단 무난합니다. 알았죠? 음. 근데 뭐 약간 회화체나 이런 것들은 이제 아무래도 conversation이나 대화, 대화에서는 아무래도 무엇으로 쓰인 경우가 더 많겠죠. 오케이, 여기까지 음, 관계대명사 what하고 의문사 what의 차이점을 설명했고요. 자, 근데 우리가 하고 있는 건 관계대명사 what이니까 일단 뭐 것 이쪽에 해석에 어, 해석의 초점이 관계대명사에 맞춰갖고 할게요. 그리고 선행사가 왜 없게 됐냐? 음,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뭐 이렇게 얘기를 보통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밑에 음, 표시가 나왔는데 자, 밑에 보면은 what 다음에 자, equal 상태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요. The thing 혹은 the things which, which나 이제 that도 괜찮고요. That도. 원래는 이제 이렇게 나오면 얘가 이렇게 뭐뭐 하는 것, thing이 원래 이제 것으로 해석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The thing, which나 the thing, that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사실 이 thing이 의미가 중요합니까? 것 이렇게 되는데 의미가 별로 중요하지 않죠. 어. 그러면 사실 이렇게 길게 쓸 필요가 없어요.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이 될 텐데 이게 지금 thing이 별로 중요하지 않은 정보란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긴 거를 뭐하러 이렇게 길게 씁니까? 음. 의미가 없는데 거의 어, 중요치 않는데 그래서 그걸 줄여서 what으로 이렇게 줄여놓은 거예요. 음. 그럼 이걸 줄여서 그냥 what으로 하자. 어. 자, 이 what이 생겨난 배경을 또 설명한 거고요. 음. 그래서 what은 뒤에가 불완전하고 앞에 꾸며줄 대상, 이 things, thing이나 things라는 선행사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죠. 꾸밈을 줄 게 없다. 알았죠? 음. 자, 이해됐죠? 이제 다 설명했고요. 음, 바로 그냥 예문으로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쌤이 충분히 설명을 했기 때문에. 음. 어, 여기 요거만 볼게요. Grammar link만 좀 보면은 관계대명사 which, that 그리고 아, 관계대명사 what 이 두 개를 구별하는 문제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 일단은 자, that하고 which가 나온 케이스 먼저 볼게요. 이건 선행사가 있겠죠. 음, 관계대명사니까. 나는 I believe, 나는 믿는다, the story, 이야기를 하면서 관계대명사 나왔으니까 잠깐 쉬었다가 아, which나 that 쓰고 he said, 그가 말했던 이야기를 나는 믿는다. 자, 이렇게 꾸며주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관계대명사 절이니까. 자, 이거를 what을 표현할 수도 있어요. 스토리가 딱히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정보라면 이 story which that을 길게 아, 쭉 늘려서 쓴 것을 what으로 이렇게 짧게 줄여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아, 스토리를 날려버리고, 스토리 날려버리고 I believe what he said. 나는 믿는다. 그가 말했던 것을. 자, 근데 내용이 크게 다르지 않죠. 음, 그가 말했던 이야기를 믿, 믿는다. 그가 말했던 것을 믿는다. 의미가 별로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선행사가 별로 중요치 않다면 what을 사용해도 된다라는 얘기죠. 오케이? 이해됐죠? 음, 삼백육십팔 번 예문 적용해 볼게요. What I like most about him. 자, 여기까지. 왜냐하면 이제 끊었는데 이유가 뭐냐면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끊은 거예요. 그래서 what부터 여기까지. 얘는 관계대명사 절인데 역할은 주어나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해요. 좀 특이하게. 음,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혹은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어로 쓰였죠. 여기 주어 표시 이렇게 돼 있죠. 음, 그럼 것 이렇게 해석하고 내가 그에 대해서 가장 좋아하는 점은 그 뒤에가 불완전한지를 또 살펴봐야 되니까 what 뒤에가 I가 주어고 like가 동사고 most는 부사예요. 가장. 그리고 about him도 부사, 그에 대해서.
자, 그럼 뒤쪽에 지금 like 뒤쪽에 뭐가 없냐면 목적어가 지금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음, 선행사 아무것도 없으니까 당연히 꾸밈을 받는, 수식을 받는 명사가 아예 존재하지가 않죠. 음, 그러니까 what을 써야 되겠죠. which나 that이나 what이나 세 개 중에 하나 고르라는 문제가 나온다면 당연히 what을 골라야 돼요. 그 이유는 뒤에 like 뒤에 목적어가 없고요. 이 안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선행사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what을 써야 되겠죠. 오케이? 음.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 역할을 했고요. 내가 그에 대해서 가장 좋아하는 점은 바로 뭐다? Is. 그리고 또 단수 취급합니다. 음, 절이 주어면 his sense of humor, 어, 유머 감각이다. 그래서 이건 주어에 대한 설명을 한 거니까 가장 좋아하는 점에 대해서 어, 유머라고 얘기했으니까 equal 상태가 성립하죠. 그래서 보어라고 얘기했고요. 그래서 명사가 나왔고요. 사실은 이렇게 늘려서 써야 돼요. 밑에 나온 거 보면은 the thing which나 that 썼죠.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가 그에 대해서 가장 좋아하는 것, 얘가 이제 주어인데 thing이 이렇게 길게 늘려서 쓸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렇게 길게 늘어서 쓸 필요가 없다. 여기까지. 요거를 그냥 what으로 바꿔버리면 된다는 거죠. 음, 훨씬 편하겠죠. 어, 물론 밑에처럼 표현해도 됩니다. 음. 삼백육십구 번 The axe, the ax인가? 음. Forgets what the tree remembers. 어, 속담이네요. proverb라고 돼 있으니까. Ax는 도끼죠. 도끼는 잊는다. 음, 도끼가 잊는다. 의인화한 것 같아요. 사람으로 표현해서 도끼를 사람으로 바꿔서 의인화시켰다. What the tree remembers. 그 나무가 저 앞에서 이제 그 안에서 what 안에서 벌어지는 일. The tree 나무 remembers 기억한다. 뒤에 보면 기억하다에 뭐가 없어요? 목적어가 없죠. 그럼 불완전한 거고. 그 다음에 앞에 선행사도 없죠. 명사가 아니라 얘는 동사니까. 그래서 선행사도 없고요. 음, 그래서 what을 썼다. 오케이. 그리고 뒤에는 이만큼이 이제 목적어로 쓰인 거죠. forget에 음, 주어 동사, 아, 주어 목적어 보어 수식 저기 수식어가 아니라 음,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인다고 했으니까. 자, 그럼 내용을 이해해야 되니까 나무가 기억한 것을 잊는다. 뭐가? 도끼가. 도끼는 잊는다. 뭐를 잊는다? 나무가 기억하고 있는 점. 자, 이거는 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면 아, 도끼는 가해자라고 생각하시고요. 음, 가해자. 그 다음에 tree는 이제 피해자인 거예요. 피해자. 음. 보통은 우리가 피해자들이 아, 그 어떤 피해를 당한 그 사건에 대해서 좀 더 잘 기억하고 그리고 더 와, 감정적으로 더 와닿죠. 어. 감정적으로 더 크게 와닿는데 이제 가해자들은 잘 기억을 못하죠. 내가 그랬었나? 이러면서 어. 보통은 이제 피해자는 기억을 잘하고 가해자는 기억을 잘 못한다. 이런 것 이런 거에 대한 속담이에요. 와, 과거부터 이런 현명한 음, 속담이 존재했었네요. 음, 처음 봤어요, 쌤도. 자, 삼백칠십 번 motivation 동기죠. 동기는 is 이다, what 절이다. 그러면 여기 보어로 쓰였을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마침표. 자, 이 안에서 벌어지는 일을 한번 봅시다. gets 이건 동사죠. 음, 동사.
지금 you 목적어, 근데 get이 오형식으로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얘가 목적보어인데 음, 목적어하고 목적보어는 주어 동사 느낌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키다로 해석하셔야 돼요. get을 얻다로 해석하시면 안 되고 너가 시작되도록 시키는, 근데 이거 주어가 없죠. 그럼 불완전하네요. 그리고 앞에 선행사도 없고 역시. 음. 그러면 정리하면 여기까지가 다 보어고요. 이만큼이 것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동기는 너가 시작하도록 시키는, 만드는 것이다. 동기가 시작하도록 만들고 그 다음에 habit, 습관은요. Habit is what keeps you going. 너를 어떻게 만든다? 유지하다죠. keep은 이 안에서 벌어지는 일도 keep 동사 목적어 going이 목적보. keep은 분사를 목적보로 꼭 취합니다. 형용사나. 그래서 딴 거 쓰시면 안 되고 동사 뭐 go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 to go 이것도 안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분사나 형용사 형태를 쓰셔야 됩니다. 너가 going 앞으로 계속 나아가도록 진행하도록 유지하는 것이다. 습관은 아우 좋은 말이네요, 엄청. 음. 자, 여기까지가 다 보어다. 뭘 설명했다? 다 habit을 설명하고 앞에는 motivation을 설명했으니까 보어라고 한 겁니다. 음. 오케이. 자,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동기가 시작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그 동, 시작하게 된 그 행동을 계속 지속시키고 유지하는 것은 바로 뭐다? Habit. 습관이라는 거죠. 음, 습관. 그래서 어떻게 보면 습관이 훨씬 더 중요해요. 유튜브에, 유튜브에 보면은 동기에 대해서 아주, 아주 그냥 오지게 나오는데 사실 동기부여는 시작만 거의 하고 얼마 안 지나서 다 그 열정이 시그러, 사그러들지 않나요? 음. 그걸 계속하게 만드는 것은 habit입니다. 습관. 이 습관이 훨씬 더 중요해요. 이 습관을 어떻게 만드냐? 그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자, 여하튼 그렇다고요. Check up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장의 네모 안에서 어법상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자, do 해라, 명령문이네요. 주어 찾고 있지 말고 what, which 이렇게 둘 중에 하나 고르라고 됩니다. that이냐 뭐 음, what이냐 이렇게. 그러면은 제일 처음 살펴봐야 될 게 뒤에가 완전한지 불완전한지를 살펴보시고 you like 목적어가 없죠? 음, 불완전하고요. 그 다음에 선행사도 없으니까 이때 음, what불 선무, 뭐 쌤은 보통 그렇게 가르치는데 뒤에가 불완전하고 what불 선무 없다. what불 선무, what불 선무. 음. 자, 그래서 what을 고르면 된다. 그리고 얘는 목적어로 쓰였죠? 이만큼이 너가 좋아하는 것을 해라. Not 뭐가 아니라 not the thing others want you to do. 자, 여기 생략된 건 이제 대시 생략되어 있는데 다른 사람들이 너로 하여금 하도록 어, 원하는 것을 하지 말고 다른 사람이 원하는 걸 하지 말고요. 어, 자, 당신이 원하는 것을 하래요. 음. 당연한 얘기. 이 번 There is one thing. 한 가지가 있다.
What하고 which가 있는데 지금 thing이 있죠. 선행사가 있다는 얘긴데, 선행사가 빨간색으로 해야 되나? 선행사가 있다는 얘긴데 그러면 당연히 what은 불가능하죠. 보자마자. 왜냐면 꾸며줘야 되니까. 꾸며줄 대상이 있어요. Bothers me, bother. 자, bother 하면서 자꾸 어, 회식 자리에서 상사가 술을 권하는 상황. 그래서 괴롭히다 라는 뜻입니다. Bother 하면서 자꾸 괴롭히는 거예요. 음. 괴롭히다. 나를 괴롭힌다. These days, 요즘. 요즘 나를 괴롭히는 하면서 which를 답으로 골라, 고르셔야 되겠죠? 음. 자, 나를 괴롭히는 한 가지가 있다. There's one thing which bothers me these days. 요즘 나를 괴롭히는 한 가지가 있어. 이런 뉘앙스. 자, 오늘 여기까지. 음, what은 중요한 건 뭐다? 일단 아, 의문사하고 그 다음에 의문사하고 관계대명사 what이 있는데 문법적으로 구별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뒤에가 불완전하고 앞에가 선행사가 없기 때문에 와플 선무, 와플 선무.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 구별은 해석으로 해야 된다. 그리고 문법 문제의 특성상 어떻다? 그리고 what은 the thing which를 줄인 말이다. The thing which를 줄여서 선행사가 없게 된 이유를 설명했고요. 보통 이렇게 which, that, what 고르는 문제가 나오는데 어떻게 골라야 된다? 뒤에가 불완전한지 살펴보고 선행사가 있는지 없는지 살펴보고 문법 문제를 접근하면 된다. 오케이? 정리되셨죠? 다음 시간에 봅시다. 바이바이.